팔 일 방송된 JTBC 싱어게인에서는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결승전인 파이널 라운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월요병을 달래기 위해 월요일에 항상 싱어게인을 보는 게 낙이었던 시청자들은 이번 주가 마지막 회라고 하니 현타가 심각하게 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파이널 라운드 방식은 여섯 명의 후보에게 사전에 미리 투표할 수 있는 사전 투표와 심사위원 점수, 그리고 현장 즉석 문자 투표로 진행되었는데요. 특히 실시간 즉석 문자 투표는 마감까지 총 백십칠만 칠천구백삼십 콜로 시청자들의 엄청난 참여도를 보여줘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이십구 호 가수 정홍일과 삼십 호 가수 이승윤의 무대는 마치 불과 물의 대결 같은 역대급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무대였는데요. 이십구 호 가수 정홍일은 마그마의 해야를 선곡해 폭발적인 가창력과 락 스피릿으로 마치 마그마를 뿜는 듯한 뜨거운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심사위원인 송민호는 흥분하며 정홍일 님의 무대는 마치 헐리우드에서 초대박이 난 초대형 재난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무대였다고 극찬했습니다. 삼십 호 가수 이승윤은 이적의 물을 선곡해 파이널 무대에서도 이승윤스러운 독특한 퍼포먼스와 가창력으로 흡입력 있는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승윤이 물을 찾는 가사와 퍼포먼스를 보일 때는 목이 마르거나 진짜 물을 찾게 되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기도 했는데요. 마지막 파이널 무대마저도 삼십 호 가수 이승윤의 괴상하고 요상한 매력에 빠져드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이승윤은 파이널에서 사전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심사위원 점수와 마지막 실시간 문자 투표를 합산해 총 이천팔백팔십육 점 칠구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역시 시청자와 누리꾼들의 반응은 매우 뜨거웠습니다. 이제는 삼십 호라는 장르로 세상 밖으로 나온 가수 이승윤, 이제 그의 새로운 인생의 제이 막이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가서 세계적인 K-뮤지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들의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민엠티비였습니다.